야, 저거 저거 포시 아니요? 야, 잡아, 도망간다. 아, 놓쳤는데요. 다음 주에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공시가 나왔는데 유월 이십육일자로 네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공시인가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그 주식 담보대출 연장, 무상증자에 따른 보유주식 내용 변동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왔는데요. 그 보유 비율을 보면은 보유주식 수가 그 늘었죠. 하지만 비율은 줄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그 최대 주주도 마찬가지로 유상증자랑 무상증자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주식수는 이제 늘었지만은, 어, 그 실제적으로 이제 블록딜을 하고서 그 돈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 수량은 뭐 세금이나 그런 거만큼 조금 더 많이 팔았습니다. 원래 받아야 될 것보다 더 많이 팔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비율은 줄었습니다. 그래서 변동 내역을 좀 보면은 여기 바로 세부 변동 내역을 가면은 이렇게 왜 증감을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가 이렇게 취득되어 있죠. 그래서 관련 사람들이 쭉 있습니다. 뭐 진양곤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쭈루루룩 알렉스킴, 이현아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요. 그래서 그냥 결과적으로 이제 주식수가 늘었고 비율은 조금 줄은 상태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관련해서 공시는 여기 네이버 증권에 가면은 보기 편하게 있거든요. 유월 이십삼일, 이십오일 거 한 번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전환이 유월 이십삼일 하나 나왔죠. 이게 이제 십사만 주가 상장이 되고요. 평단가는 오만 원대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삼십이 회차가 유월 이십오일 날 나온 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이십만 주. 그러니까 합치면 한 대략 한 삼십만 주에서 사십만 주 정도 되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상장한다. 그리고 이거는 평단가 다시 오만 원. 여기 보면은 상장일도 적혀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유상증자, 무상증자도 권리공매도를 이제 제 영상에서 한번 다뤘잖아요. 이틀 전에 팔 수 있는 걸 한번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게 가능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공시가 나오기를 좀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그래서 아직 여섯 시가 되진 않았는데 뭐 오늘이 나오지 않아도 유월 말까지는 이제 기간이 거기까지 데드라인이 있으니까 뭐 굳이 이제 오늘까지 나오지 않더라도 좀 기다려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가 흐름을 보면은 에이치엘비가 영 점 오 퍼센트, 뭐 보합이죠. 이 정도면은 보합으로 끝났고 동시호가 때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그래서 뭐 하루 종일 그냥 뭐 이렇게 횡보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횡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를 보면은 어, 별로 이제 누가 사고 팔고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냥 제자리에서 그 놀았고요. 물론 많이 샀다가 또 많이 팔고 해서 장중에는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최종적으로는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전일이랑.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최근 차트를 보면은 이거 뭐 자로 된 것 마냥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 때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기 뭐 자로 대고서 올라오면은 이렇게 때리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자로 된 듯이 우상향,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차트가 나오나, 요때도 그러긴 했습니다. 이때도 뭐 이렇게 계속 그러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리적인 선이죠. 십만 원. 이 round figure가 심리적인 선인데 이거를 이제 돌파해서 구만 원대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는 뭐 조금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당일 상한가 간 종목들이 세 개가 있는데요. 보면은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죠. 에스케이네트웍스가 오늘도 상한가 쳤습니다. 우선주가 한번 상한가 치면은 연상을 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이 그 구만 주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노출이 되지 않고서 슬그머니 올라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갭이 쌍이 섰다가 중간에 조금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동국 에스엔씨랑 씨에스 베어링인데, 물론 알고 계시겠지만은 관련주 찾는 가장 빠른 방법이 여기 그냥 검색을 하면은 연관 검색어에 풍력, 풍력발전 관련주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유니슨, 뭐 동국, 그리고 씨에스 베어링 이렇게 다 씨에스 윈드 전부 다 풍력발전 관련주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뉴스 기사를 보면은 당정 그린뉴딜 특별법 추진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조 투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십 년간 삼백조니까 대략 일 년당 삼십조 정도를 투자한다는 거죠. 공공부문 백조, 민간부문 이백조 투자. 그래서 매년 일 퍼센트 포인트 추가 성장 기대한다는 거고요. 일자리도 이제 백만 개 창출 효과. 뉴딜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경제가 안 좋을 때는 그 삽으로 땅 파기 하고서 그거 해도 그냥 돈을 쥐어줘라. 그렇게 아주 수요를 이렇게 증진시켜가지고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방법들. 그래서 각국들을 보니까 유럽연합이죠. 유럽연합은 매년 삼백삼십 조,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를 기후위기 대응, 탈탄소 인프라 구축 등의 투자, 그리고 그 질병 투자 기금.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에는 또 녹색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초고압 전송, 전기차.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재생에너지, 온실가스 제로화 목표. 그래서 뉴딜인데 그 앞에 그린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왜냐, 친환경, 뭐 재생에너지, 녹색산업 이런 것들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한국도 그린 뉴딜로 이렇게 제목이 붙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내달 칠월이죠. 칠월 발의를 목표로 특별법을 만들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린뉴딜 태스크포스, 그린뉴딜 연구회를 중심으로 논의가 되고 있고요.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동국 에스엔씨의 분기보고서를 들어왔는데요. 우리가 그린 뉴딜 할 때 재생에너지라는 단어를 봤었잖아요. 친환경 그런 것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환경오염에 따른 환경 친화적인 재생 가능한 에너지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라고 운을 떼서 시작을 합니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재생에너지들이 있는데요. 풍력 발전은 뭐 발전 단가, 효율성 측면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에너지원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뭐 또 하나는 이제 태양광이 있겠죠. 그리고 풍력 발전이 있고. 그래서 이제 풍력 발전이 뭔가 보면은 바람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거죠. 어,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바람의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가 풍력 발전기입니다. 에너지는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우리가 집에서 쓰는 거, 뭐 선풍기를 돌린다던가 아니면은 뭐 헤어드라이기를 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뭐 불을 킨다던가 다 이제 전기 에너지, 콘센트를 꽂잖아요. 그게 이제 전기 에너지를 가져다가 쓰는 건데 우리가 바람 에너지를 그대로 가져다 쓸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에너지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게 풍력 발전기입니다. 이게 막 돌아가면서 전기 에너지를 모아서 보내주죠. 당연히 이제 바람을 이용하니까 환경 오염이 발생하지 않겠죠. 그리고 이제 날개의 회전력으로 전기를 생산한다. 바람이 불 때 회전력으로 전기를 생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은 이제 송전 및 배전망을 통해서 전기가 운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일 차 승압, 이 차 승압을 한다고 하는 건데요. 이 승압이라는 것은 압력을 높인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voltage increase, 그래서 압력을 높이는 거죠. 우리가 전압이라고 부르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에너지를 통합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고압 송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고압 송전이라는 건 하이 텐션인데 이게 또 장거리로 이제 전기를 보내야 되는데 이 에너지 손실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서 기껏해서 전기를 만들어 놨더니 보내는 동안 다 막 사라져서 다 없어졌어요. 에너지가 소실돼서. 그러면 우리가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고압 송전을 하게 될 경우에 전류의 세기가 줄어들게 돼서 그 결과 에너지 손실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낼 때는 고압으로 보내지만은 우리가 쓸 때는 어, 또 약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감압을 합니다. 이거는 voltage decrease, 승압이랑 반대말이죠. 그러니까 보낼 때는 고압으로 보내고 소비자들에게 다시 이제 분배를 할 때는 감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이백사십 볼트까지 낮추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압을 한다면 소비자들에게 전해주는 게 그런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풍력 발전을 보면은 다 설명들이 경쟁력 있는 재생에너지 발전 방식이다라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경쟁력이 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연중 이제 바람만 분다면은 소규모 발전도 가능하다. 설치 기간도 짧다. 그냥 선풍기 같은 거 세우면 되니까 바람이 막 돌면은 전기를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보내면 되니까 뭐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는 이제 대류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바람이 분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연료 소비 없이 그냥 이게 바람이 부는 거를 이용하니까 발전이 가능하다. 자, 이제 좀 단가를 비교를 해보면 여기에 풍력 발전 단가는 아직은 원자력보다는 비싸고 엘엔지 석유 발전보다는 저렴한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원자력이 워낙에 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단점으로 한다면은 이제 주변 민원, 그리고 이제 접근성, 바람이 이제 연중 계속 부는, 바람이 안 불면 돌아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이랑 또 주변에 이제 주민들이 허락을 해줄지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주파 소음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인체에 미치는 영향 아직 불분명한 상황이고, 뭐 일정한 거리 이상만 되면은 뭐 문제 없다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렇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저런 문제들 있잖아요. 뭐 님비 현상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 집 앞마당에는 이런 거 설치하지 말자 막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풍력 발전소 바다에다가 세우는 이런 것들을 또 한다고 하는데 이걸 해상 풍력이라고 합니다. 이제 단점은 건설비랑 유지비가 비싸고, 그 다음에 지금 소비자들이랑 거리가 있기 때문에 가는 동안 전력 손실이 날 수가 있죠. 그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유식 해상 풍력 발전 상용화를 도전했다라고 유월 이십오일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비 이백칠십오억 원을 확보해가지고 이렇게 해상에다가 짓는, 바다에다가 짓는 풍력 발전을 개발하고 실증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서 동국 에스앤씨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이천삼백억 원인데요. 여기 이제 주주에 관한 사항을 보면은 최대 주주가 동국산업입니다. 그리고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니까 오십 퍼센트는 묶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통되는 주식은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게 그 최대 주주 지분이 높은 것들은 이제 품절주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공구일구라고 하면은 기업 분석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지분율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씨에스 베어링인데 얘도 사십사 퍼센트, 최대 주주가 씨에스 윈드가 사십이 퍼센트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와서 지분 분석으로도 씨에스 베어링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아, 그래서 씨에스 윈드가 이제 같은 관련주, 풍력 발전 관련주로 분류가 되었는데, 이제 이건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칠천억 원이라서 높다 보니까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을 했고, 대신에 가벼운 씨에스 베어링 시가총액이 천억이 안 되죠. 천억 원이 안 되는 씨에스 베어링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니슨도 같은 풍력 발전주로 분류가 됐던 것 같은데요. 얘도 이제 기업 분석을 보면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분 분석을 볼 수 있는데 최대 주주 등 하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천오백억 원이고요. 이런 것도 이제 비교해보는 것도 재밌는 또 작업이 될 수 있고요. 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올라갔다가 얘도 떨어졌습니다. 상한가를 마감한 거는 두 개고 나머지도 같이 이제 급등을 했지만은 상한가 마감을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